우리에게 늘 찾아오는 이 삶의 고통을 창조적 고통으로 받아들이고 창조적 결과물로 만들어낼 수는 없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강제적으로 좀 남게 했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거주하게 했다, 거주하게 했으며 이렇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 장소는 다른 곳이 아니라 지금까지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성벽을 쌓았던, 그곳을 지키기 위해서 성벽을 쌓았던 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고 이스라엘의 심장입니다. 그런데 왜 강제적으로 편입시키고 있냐라는 거죠. 성전은 언제나 이방 민족의 공격의 대상입니다. 그만큼 위험한 곳이라는 거죠. 이방 대적들의 핍박과 침입에 노출되어 있고 불안전한 삶이 기다리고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이 성벽 안 예루살렘 안의 모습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이곳에 더 남아서 이곳을 지켜야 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계획을 하고 그 일을 위해서 이 자원자를 찾고 있는 거죠. 백성들의 지도자는 이 자발적으로 예루살렘에 남기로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불편을 좋아할 사람이 전혀 없습니다. 서로 가기 싫어가지고 이 다투어 싸우다가 어쩔 수 없이 이 제비 뽑기로 결정하기로 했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누가 남는 것이 좋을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과정이었습니다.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자발적으로 지원하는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남았고, 십분의 일 선택받은 사람들은 내가 선택받았음에 기쁨으로 여기고 또 그곳에 남았습니다. 또 남지 못한 사람들, 떠나는 사람들도 박수를 쳐주면서 그들에게 복을 빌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느 자리에 있습니까? 편안함과 안락함이 보장된 자리를 찾고 있습니까? 조금 더 손해보려 하지 않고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희생하도록 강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창조적 고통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우리도 이제 교회와 가정을 위해 우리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창조적 고통을 마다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그런 자리만 찾아가셨고 지금도 여전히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 자리에 가야지 주님을 직면할 수 있습니다.